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서 나레이션하는 목소리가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꼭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의 만들기! 짠! 짜잔! 바로바로 쿠키 키우기! 마이 쿠키! 나만의 쿠키를 키울 수 있는 키트랍니다. 뒷주머니에 쿠키를 키우는 방법과 마이 쿠키 카드가 들어있네요. 이름을 지어주고 설탕과 버터로 밥도 먹이고 원하는 쿠키틀로 모양을 잡고 오븐에 넣어서 구워주면 귀여운 나만의 쿠키 완성! 아, 진짜 너무 재밌겠다. 빨리 쿠키를 키우러 가볼까요? Go go! 안녕 쿠키 반죽아? 아주 귀... 아니 맛있어 보인다. 뭐 이름을 뭐로 지어줘야 할까? 아, 정했어. 아르미 쿠키, 줄여서 아쿠. 너무 귀여운 이름인데? 역시 나의 작명 센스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쿠키로 키워주겠어. 만나서 반가워 아쿠야. 엥, 왜 인사를 하자마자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지? 설마 이름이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니겠지? 빨리 멋진 집을 넣어줘야겠어. 어때? 냄새 맡아봐. 최고급 유기농 대나무로 만든 채반이야. 향긋한 죽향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니? 어? 마음에 들었나? 아, 아니구나. 마음에 안 드는구나. 그렇다면 이건 어때? 백화점에 납품되는 최고급 쿠키 박스야. 이게 마음에 드는구나. 자, 얌전히 여기 앉으렴. 배고프기 전에 얼른 밥을 줄게. 우선 반죽이 부드러워질 수 있게 버터부터. 이거는 버터가 만든 버터. 포장지를 벗겨내고 우리 아쿠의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구석구석 꼼꼼하게 발라주기. 아쿠도 마음에 들었나봐. 아쿠는 의외로 까탈스럽지 않고 순둥한 편인걸? 다음은 아무래도 쿠키는 달콤해야 하니까 설탕을 주자. 아이고 우리 아쿠 반찬 투정도 안 하고 잘 먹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고 달콤한 쿠키가 되겠어. 너무 훌륭하다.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살짝 소화시켜볼까? 음, 어때? 기타 칠 줄 알아? 우와, 아쿠 진짜 대단하다. 완전 깜짝 놀랐어. 이제 슬슬 장래 희망을 정해볼까? 자, 우리 아쿠는 어떤 쿠키가 되고 싶어? 깔끔한 꽃 모양 쿠키? 음, 오케이, 이건 별로. 그럼 깜찍한 고양이 쿠키는 어때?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아, 이게 더 별로야? 왜지? 이렇게 귀여운데? 이게 마지막 쿠키틀인데 진저맨 쿠키 모양이 되고 싶니? 그래, 아쿠의 뜻이 그렇다면 진저맨 모양으로 구워줄게. 좋아, 완벽한 모양으로 잘 나왔다. 이제 오븐에 들어갈 차례야. 뜨겁게 구우면 완전 바삭바삭한 쿠키가 되겠지? 한 이백 도 정도면 적당할라나? 자, 아쿠야, 우리 맛있게 구워줘서 만나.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쿠키가 되라. 바삭바삭 바작바작 맛있는 쿠키.
어라, 이상하다. 왜 타는 냄새가 나지?
<gasps> 아쿠야 괜찮아? 정신 차려봐. 어떡해. 완전 까맣게 타버렸잖아. 미안해. 탄 부분을 좀 긁어내면 괜찮지 않을까? 휴, 긁어내니까 좀 괜찮아졌네. 다행이다. 마지막으로 데코도 해줄게. 이 초코모자. 한쪽 눈 살짝 가려서 쓰는 게 힙한 거 알지? 소품으로 아몬드 들어볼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역시 사탕 지팡이가 좋겠어. 몸통 부분이 허전하니까 아이싱 펜으로 꾸며줄게. 꽃 모양 단추 잘 어울리는걸? 짜잔, 우리 아쿠 어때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고 달콤한 쿠키 완성! 나만의 쿠키 키우기 키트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테이프, 풀테이프, 가위, 코팅지, 솜입니다. 도안에 표시된 내용에 따라서 코팅해줍니다. 코팅이 끝나면 도안에 따라 잘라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페이지끼리 짝을 맞춰서 앞뒤로 붙여주세요. 두 페이지의 가운데를 테이프로 연결해줍니다. 리본 주머니 파츠를 준비하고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줍니다. 뒷면 주머니 파츠를 준비하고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줍니다. 잠금 도안 파츠를 준비하고 원하는 길이와 위치를 확인한 뒤 투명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츠를 준비해주세요. 갈색 프레임 파츠의 위아래를 그래프 배경 위에 붙여줄게요. 가운데 뚫려있는 부분은 테이프가 붙지 않도록 바깥쪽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해당 파츠는 화면에 보이는 모양대로 접은 뒤
테이프를 칠한 뒤 작은 쿠키 반죽 파츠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래프 배경에 끼워서 넣어줄게요. 오븐 뚜껑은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아래 부분에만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줍니다. 쿠키 반죽 파츠는 앞뒤로 붙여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쿠키 파츠들은 솜을 넣은 squishy로 만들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페이지들을 준비하고 반으로 접어서 붙여줍니다. 테이프를 이용해 책 형태로 붙여주세요. 자리에 알맞은 소품 파츠를 붙여서 보관합니다. 탄 쿠키 스킨들도 보관 페이지에 붙여줍니다. 버터 파츠는 반으로 접어서 붙여주세요.
오븐 위쪽 선반에는 버터, 설탕, 밀가루 파츠를 붙여서 보관합니다. 쿠키 반죽은 책의 안쪽에 붙여서 보관합니다. 아이템 책, 탄 쿠키 스킨, 쿠키틀, 키우기 카드는 뒷면 주머니에 넣어서 보관해주세요. 만들어둔 쿠키 squishy는 앞쪽 주머니에 넣고 잠금 도안을 테이프로 고정시켜서 닫아줍니다. 쿠키 키우기 키트 완성! 여러분 어떤 모양의 쿠키가 마음에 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